문성이는 더 못생겼어.
강수리 얼굴 봅시다. 진짜 못생긴 강수리 얼굴 좀 봅시다. 아, 진짜로 못생긴 강수리 쌍욕 나오네. 얼굴이 왜 그러냐고 사람들이 다 쌍욕하네. 강수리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와라. 제발 좀 들어와. 들어와라. 제발 좀 들어와. 그 제때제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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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이 중요한데 하는 것이
게임 저쪽합시다.
중 밟았디 중. 강수리는 진짜로 못생겼는데 오늘따라 더 잘생겼다.
문성이는요?
발발 탁탁 친다 지금.
문성이는요? 계시가 이런 계시기 존재합니다.
강수리 빨리 합시다. 강수리 엑스맥스로 하라. 엑스맥스. 강수리 엑스맥스로 하라. 엑스맥스. 따라해봅시다. 엑스맥스. 따라해봅시다. 엑스맥스. 예의가 없다. 솔직히 말하면 예의가 좀 없을 거야. 그리고 강수 엑스맥스로 왔나? 잘생긴 언니. 와, 진짜 너무 잘생겼다. 너무 cute 꽃미남이고요. 와, 세상에서 어떻게 저렇게 잘생긴 아가 있지? 아, 빨리 좀 엑스맥스에 들어와 보라니까요. 잘생긴
S박스 어딨노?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사실 잘생긴 아들만 아는 것은 아닌데 못생긴 아들 잘 알거든요. 그런데 강수가 그걸 또 못 찾는 거야. 에휴, 따라해봅시다. 에휴, 따라해봅시다.
에이.
지금 한수 쳤습니까? 아, 강수가 뭐라 했냐면 땡백이라고 했습니다. 방금.
땡발이.
강수 방금 욕했습니다. 땡발이 이러면서 가운데 손가락 내미더니만
일어나갖고 나 깨워버린 땡발이.
뭐 신기해가지고.
나 너무 잘생겼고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생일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아, present 따라해봅시다. present.
그래서
발음 안 좋습니다. 다시 present.
모르겠다.
그때 뭐라 해야 하노?
눈 잡니다.
잘생긴 강수리. 아, 세상에서 너무 잘생겼다. 와, 어떻게 얼굴이 저렇게 생겼어? <laughs> 무성이 잘생겼다.
못생겼다.
무성이 너무 잘생겼다. 강수리 너무 잘생겼다. 강수리 진짜 얼굴이 진짜 와, 진짜 얼굴 진짜 와, 진짜 얼굴 진짜. 강수리는요 얼굴이 어차피 잘생긴 것은 안 맞지만, 아, 강수리는요 솔직히 말하자면 똥을 오줌에다 다 싸버렸다. 닦아줘라. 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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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다. 강수리 팬티 봐봐라. 쌌다. 강수리 팬티. 우리 see is 강수리 팬티 팬티 팬티. 강수리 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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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e is 강수리 팬티.
내가 도와줬어.
꼬미나 강수리. 아, 진짜 잘생긴 얼굴이 너무 잘생긴 강수리.
나 잘한다.
Let's go. 강수리는요 얼굴이 진짜로 하, 진짜 얼굴 하, 진짜 너무 강수리 얼굴 진짜로 우리 다 같이 외쳐봅시다. 강수리 얼굴 진짜.
뷰티 꽃미남, 뷰티 꽃미남.
<laughs>
우리 잘생겼다, 잘생겼다. 문성이는 억수로 못생겼다.
고민아. 자, 목신거 봐보세요. 목신거.
억수로
배틀그라운드 할기가.
못생겼다.
강수 배틀그라운드 할기가.
맨날 게임만 나간다.
배틀그라운드 할기가.
문성이군 맨날 게임만 한다.
배틀그라운드 할기가.
저래도 보구나.
뭐라고?
엉망이
솔직히 얼굴 기대는 안 했거든요. 보니까 진짜 얼굴, 에이구. 여러분 강수리 얼굴 집중해 보시죠. 강수리 씨, 강수리 씨, 강수라, 꽃미남, 꽃미남, cute 꽃미남, cute 꽃미남,
그부터.
배틀그라운드 할래, 배틀그라운드 할래, 배틀그라운드 할래, 배틀그라운드. 강수리, 강수리, 일어나봐라. 아!
<laughs> 그냥 가지마 생각이야. 짜증나게 지금 바쁘다.
배틀그라운드. 아, 하기가, 배틀그라운드 아직 안정했고요. 아, 진짜 얼굴 너무나도 잘생기대. 문성이 강수리요 얼굴 진짜 잘생긴 얼굴이 마치 변기같이.
나는 좀 시키나.
<laughs> 강수리 얼굴 너무 잘생겼어요. 마치 바로 변기에 나오는 똥같이 너무 잘생긴 강수리 얼굴 닮은, 강수리 닮은 사람 한 명이지. 변기에 똥 바로. 그리고 BIG 강수리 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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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주. 그리고 배 배 배 배 배 배 살 뺐지 강수리. 어우, 진짜 못생겼다. 노래가 완전 좋아요. 말하지 마. 호평한다 지금. 아, 강수리 왜 이렇게 못생겼어요 근데? 그겠네. 강수리한테 진짜 못생겼네. 인정하시는 건가요? 강수리 얼굴 보니까 쌍욕 나옴. 아, 강수라 바로 욕을 했고요. 강수리가 갑자기 나오더니 막 갑자기 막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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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 강수라 이제 좀 일어나고 진짜로 잘생긴 강수리 얼굴 보니까 너무나도 솔직히 너무 꽃미남이네. 아, 진짜 너무 잘생긴 건 강수리 위 진짜로 잘생긴.
강수리 잘생김. 강수리 일어나라 제발. 진짜 너무 잘생겼네. 그 솔직히 말하자면 못생기네. 생겼네 생겼네. 바로 꽃미남 문성이 너무 잘생겼네. 얼굴이 너무 못생긴 강수리보다는.
신기가 김문성이 시끄럽다. 조용히 좀 해라. 알았나? 좀 더 적으로.
제발 뭐라노 또.
좀 더 적으로.
강수리 진짜 얼굴 진짜 너무나도 잘생긴 못생긴 너무나 잘생긴 너무나 cute 고민나 강수리 진짜 얼굴 진짜 지금 자는 게 지금 문제는 문제 문성이 너무 잘생겼는데 지금 강수리 진짜 얼굴 강수리 진짜 너무 잘생겼다. 문성이 너무 잘생겼다.
아이고, 개돌아 좀 더.
강수리가 계속 잔단다 지금 3시간 동안.
3시간 동안 밥은 안 먹을래?
밥은 안 먹는단다 강수리.
응, 성이는?
밥 먹을까, 이거.
성이 지금 밥 먹을래? 좀 더 있다가. 응.
강수리 뭐 경찰서 신고해달라 해라.
신고하라 해라.
아. <laughs>
얼굴이 못생긴 죄
문성이는 더 못생겼다.
강수리가 죄인, 강수리가 죄인인가? 네, 강수리가 죄인인가?
아닙니다.
네.
문소리가 재현입니까?
자, 목 쉰 거 봐보세요. 목도 쉬었고 얼굴도 못생기고 일석이조네.
못생기면 억수로 못생겨서 잡아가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세상에서 진짜
자, 문성이군은 단돈 100만원, 100만원에 팔겠습니다. 100만원도 많다. 10만원에 팝니다. 말 안 듣는다. 10만원에 판다.
진짜 너무 cute 꽃미남이지 않나요?
얼굴이 못생기.
너무 잘생겼고 빨리 배틀그라운드 행마해야지. 지금 정연 계속 하고 앉아있고 진짜. 봤죠 강수리 얼굴. 진짜 못생겼. 강수리 씨 너무 cute 꽃미남이세요.
아니요.
얼굴이 진짜.
좀 빠져.
에이구.
좀
자, 잘생겼다 인정했습니다.
예.
들어오세요.
강수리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네, 진짜 너무 강수리 씨 잘생겼네요. 맞으시죠? 빨리 들어오세요.
왜 좀 돌아갑니까?
나 진짜 얼굴 진짜 너무 잘생겼네, 진짜.
얼굴이,
강수이 너무 잘생겼네요. 들어와 주세요. 진짜 얼굴이 진짜 너무 팬은 아니고요. 얼굴 진짜 아예 잘생겼네요. 하, 어떻게 저렇게 생기네. 아, 얼굴 진짜 너무 잘생겼고. 와, 세상에서 어떻게 저렇게 생긴 아가 있을까. 진짜 얼굴 진짜 너무나. 에이, 그냥 들어오면 되는데 그걸 또 버티고 있고. 이거 진짜 잘생겼네, 문상이. 또 잔다, 잔다, 잔다. 자, 강수이 잔다, 여러분.